One, two.
반갑습니다.
아무 일도 손에 잡히질 않아.
저는 스물네 살 이혜준이라고 하고요. 지금은 경희대학교에서 호텔관광대학 조리서비스학과를 다니고 있는, 어, 아무래도 요리라는 직업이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남들 놀 때 그거를 보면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요리사의 숙명이라고 생각을 해요. 모든 주방이 그렇진 않겠지만 욕설은 기본이고 폭력도 행사하시고 그럴 때마다 좀 내가 꿈꿨던 요리사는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던 적도 많았던 것 같아요.
하나 둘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요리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과 그녀 이야기도 듣고 좀 힐링을 해주기 위해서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고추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할 수 있어, 로이야. 할 수 있어. 이런 거 막 한 손으로 해야 멋있는 거잖아, 그죠? 송송송송송송.
당연히 뭐 손님들이 음식 드시고 나서 맛있다고 하면 뭐 그거는 기본이고 셰프가 인정해줄 때 그럴 때마다 보람을 많이 느껴서 요리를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전에 만났을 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고추장찌개라고 했는데 그걸 사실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.
<laughs>
그래서.
어, 진짜 하나도 안 보이는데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와, 진짜 깜짝.
Yes!
진짜 잘생겼는데요?
감사합니다. 후두염이 걸려서 목소리가 좀 더 좋아야 되는데 제가 듣기로는 고추장찌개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실제로 일찍 와서 만든 거예요.
<laughs> 아, 네. 아, 진짜로요?
정말로.
진짜 롤김치 만든 거예요?
네. 플레이팅만 예쁘게 해주신 거지 다 제가 만들었으니까 한번.
아, 진짜요? 아, 영광이에요.
저녁 먹었어요?
아니, 사실 저녁 못 먹어가지고 제가.
아 진짜?
네.
다행이다. 한번 드셔보세요. 과연 제가 또 줄게요.
아,
뭘 좋아해요? 고기를 좋아해요?
다 좋아해요.
어허.
<laughs>
좋아. 너무 좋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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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되게, 되게 진하다.
되게 어 액기 한약이에요, 한약.
<laughs>
약이라 생각하고 보약이라 생각하고 먹으면 부담스럽게.
어, 되게
부담스럽게.
음, 맛있어요.
맛은 있어요?
네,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. <laughs>
먹어 먹어. 됐어. 패스야 패스야. 요리 전공자한테 칭찬을 받은 요리입니다.
부모님이 해주는 요리 빼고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.
얼마나 오랜만이에요?
한 일 년, 네, 한 일 년 반?
음.
그렇게 된 것 같은데. 근데 이렇게 잘생긴 남자가 해준 건 처음이네요. <laughs>
아, 너무 좋아. 듣고 싶은 말만 해 자꾸. 아, 프로필은 다 들었습니다 이미. 여기서 다 엿듣고 있었습니다.
아.
네.
아.
그래서 뭐 힘든 것도 많겠지만
네. <laughs>
그냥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. 뭐가 제일 짜증나는 것 같아요? 이 네.
지금이요? 인간관계에 사람 부딪히는 게 사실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그치. 그냥 저도 이제 열아홉 살? 만 열아홉 때부터 사회생활 했으니까 학생일 때가 제일 편하고 제일 좋다는 뜻이, 학교 다니면은 성적이나 이런 거 내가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잖아요. 사회생활은 이제 열심히 한다고 장담도 안 되고, 그리고 또 오히려 열심히 안 했는데도 잘 될 때도 있는 반면에 진짜 열심히 해도 완전히 잘 안 될 때도 많고, 또, 또 요리를 하실 거니까 저랑 똑같이 예술계통들이 이제 사람 직업이니까 또 사람들이랑 마찰도 많아지고, 그래서 그래도 저도 사실 계속 학교를 가는 거예요.
그렇죠. 많이 부딪히니까.
이렇게 막 기말고사나 시험들로 숙제들로 짜증나는 그 일상마저도 사회생활에 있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, 저는.
음.
지금 많이 즐겨야지.
네.
근데 어떻게 즐기겠어요?
<laughs>
할 거, 할 것도 많은데.
음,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그래요. 다행이다. 많이 먹어요. 집에 싸가. <laughs> 너무 많아. 주로 이제 어떻게 보면 맛있는 요리를 또 대접받고 하는 어, 그런 일상들이 대부분이었는데, 오늘은 처음, 이번에는 내가 오히려 되려 좀 어, 해드리고 싶다 해서 오늘 모신 건데, 오늘 어떠셨어요?
음. 너무 생각지도 못한 일상에 감동을 주셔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
어, 감사해요.
저도 감사해요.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서.
아니죠, 많이 해요. 많이 했어요.
그죠?
네.
많이 하는데 성격 자체가 그런 거 티 잘 안 내고 그냥 차근차근 잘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도 뿌듯하고, 나중에 좋은 레스토랑에서 또는 많은 레스토랑의 오너로 어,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진짜.
감사합니다.